네, 안녕하세요, 한 사장님. 아, 원래 저희 병원에 이제 그 허리 아프신 것 때문에 좀 다니셨고 쭉 안 다니시다가 이제 11월 20일께 이제 구안와사 이제 입 돌아간 거 말이죠. 그게 와갖고 저희들이 이제 23일부터 11월 23일부터 쭉 한 10번 정도를 했는데, 물론 이제 매일 하다시피 하다 며칠 쉬었고요. 그러면 이제 구안와사가 오시고 나서 저희들한테 10번 치료를 받고 뭐가 틀려졌는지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?
10번 안 돼서 벌써 이번 정상적으로 돌아왔고, 컨디션도 지금 현재는 한 90%는 회복되시고, 눈만 좀 이렇게 좀 그되면 왼쪽 눈만 이제 뭐 옛날에는 다름이 없죠.
예.
눈이 좀 침침하고 이래서 그렇지.
네. 그 입 같은 거는 거의 다 돌아왔다.
예, 이거는 이제 내가 보면 95%시요, 95%.
돌아왔고.
다 돌아왔지.
예, 예. 그러면 그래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 뜸 때문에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죠?
글쎄요. 내가 생각해도 그래요. 뭐, 뜸하고, 침이겠지.
예, 예. 아, 예, 예.
예.
그래갖고, 그러면 이제 하여튼 간에 10번, 한 20번, 20일 동안에 한 10번 정도 하시면서, 많은 도움이 됐네요, 구안와사에.
뭐 효과가 뭐 엄청 세게 나타났죠. 도움된 게 아니고 나았으니까.
예, 예, 예. 그럼 하여튼 간에 좀 더 킵 고잉 했으면 하고요.
예.
자, 그럼 또 한번 하겠습니다. 예. 자, 안녕히 가시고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예.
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.